오늘은 뭘 하려냐면 둥굴레 고추장을 담글 거예요. 강장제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몸을 기운을 북돋아주고, 애들에게, 어린이 있는 집에서 애들에게 둥굴레 차를 많이 마시게 하면 문제가 성조숙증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들한테는 많이 먹어도 안 됩니다. 둥굴레를 어떻게 먹냐? 그냥 물에다 끓여 먹으면 좀 끓여 먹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저는 항상 음식을 해서 먹어야 좋다 이런 생각을 해서 오늘은 고추장을 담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내가 밥을 찹쌀로 밥을 이렇게 1kg 찹쌀 밥을 했어요. 여기다 물을 한번 붓고, 이건 300g 이거는 엿기름 가루예요. 이거 걸르지 않으니까 엿기름으로 해야 좋아요. 이거는 500g 여기다 넣어야 돼요. 그래서 엿기름이랑 밥이랑 해서 여기다 삭혀야 돼요. 물을 더 붓고 삭혀야 돼요. 그러니까 식혜 하듯이 삭혀야 돼요. 6시간 안 해도 되는데 저는 6시간 해볼게요. 그래서 뚜껑 덮어놓고 그냥 보온으로 4시간에서 6시간 놔둬보세요. 식혜는 6시간 이상 놔둬야 되는데 이거는 4시간에서 6시간 놔두면 돼요. 아시죠? 물은 3리터 들어갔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됐어. 4시간 됐는데 너무 이렇게 사가도 안 되는데 사갔어요. 이렇게 사갔지요. 이렇게 사갔어. 이렇게 고소해. 사서 이제 이거를 끓여야 돼. 자, 요 자소 매실 발효액 500ml 넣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이걸 넣으면 방부 효과가 돼서 곰팡이가 잘 안 슬어요. 500ml 넣습니다. 자, 이제 이게 한 40도로 식었거든요. 식은 다음에 이게 고추장 메주가루예요. 우리는 고추장 메주를 좀 많이 넣은 편인데 이게 1kg인데 너무 많을 것 같아요. 한번 보면서 넣을게요.
자, 고추장 색이 그렇게 선명하게 빨갛진 않을 거예요. 소금을 조금 더 넣고, 고소한 향은 정말 고소하다. 양파 소금도 고소하고 맛있는데 둥굴레도 고소하고, 참 둥굴레는 쪄서 말려서 볶아 쓴 거예요. 볶아서 가루낸 거예요. 고춧가루는 지금 이게 1kg 500이에요. 자, 이건 둥굴레 고추장이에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또 영양가도 좋고요. 둥굴레를 쪄서 말려서 가루낸 것으로 사용했거든요. 그리고 그 찹쌀을 밥을 해서 제가 엿기름 넣어서 삭혔잖아요. 이렇게 거의 다 삭혀갖고 담으면 곰팡이가 잘 안 슬어요. 찰밥을 바로 해서 한 것보다 완전히 삭혀갖고 하면 훨씬 더 삭혀서 조여서 엿처럼 조청처럼 조여서 하면 훨씬 그 곰팡이 안 슬고 좋거든요. 그리고 또 자소 매실 그 액은 방부 효과가 돼서 곰팡이가 잘 안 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냉장고 넣어놓고 드세요. 밖에다 놓고 드시려면 짜디 짜게 하셔야 되고, 우리는 이거 양파 소금이라 짜지 않아요. 그래서 뭐 내가 그 600g 넣었다 해서 여러분들도 다른 일반 소금을 그렇게 넣으시면 안 돼요. 너무 쉬워져요. 우리 그 양파 소금은 별로 안 짜요. 그래서 내가 이제 두면서 맛 보면서 더 이제 가감할 거거든요. 예, 오늘 둥굴레 고추장 영상 이걸로 끝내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예, 건강하세요.